제가 일을 하려고 하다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또 알려드릴 게 있어서 지금 동영상을 더 찍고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는 아이들은 노지에서 지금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 제가 와서 보니까 어른 아이들은 없고요. 대전 기준으로 해서 작년에는, 작년에는 시월 삼십일쯤까지 괜찮았어요. 서리 내리기 전까지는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그, 그 일기예보에서 그 이제 저희는 대전이니까 딱 중간 지점이니까 여러분들이 일기예보를 좀 주시해서 보세요. 그래서 서리가 내린다 하면 그때 다육이를 노지에서 그 다음에 옥상에서 걸이대에서 들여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뭐 서리가 내린다 해도 여러분 일기예보가 영하, 영하 그 저기 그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간다고 안 했을 때에는 비닐만 덮어줘도 아이들이, 어, 노지에서 상관이 없어요. 어, 여러분들이 또 이제 처음, 어, 아유 세상에 얘 좀 봐봐요. 예, 예, 예. 원종 마리아 철화 이거 어떡하면 좋아. 진짜 이쁘다. 아, 원종 마리아 철화는 조금 더 입고를 할 생각입니다. 너무 이거는 너무 귀한 종자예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지금 번식이 많이 돼서 이게 가격이 싸진 거지 정말 이쁩니다. 아, 참 예쁘네요. 이런 종자들이, 이런 종자들이 가격이 싸지면 안 되는데, 어, 가슴이 아픈 현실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노지에서 있는 아이들은 상악이나 비치오리대 뭐 이런 아이들을 나울 이런 애들 빼고는, 어, 영하 삼 도까지, 영하 삼 도까지 일기예보가, 어, 그렇게 그, 어, 대, 어, 예고가 되지 않는 한 이렇게 노지에서 아주 건강한 모습을 아이들이, 어, 유지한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 이걸 들여놔야 되나? 아, 걸이대에서 들여놔야 되나? 아, 옥상에서 이거를, 어, 안으로 들여대야, 들여내야 되나? 들어 이게 놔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 괜찮습니다. 지금 아, 영하로 내려가지 않고, 영하로 내려가지 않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영하 삼 도가 되지 않는 한 이렇게 노지에서 키우셔도 아이들은 틈실하게 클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지금 많기 때문에 양들이, 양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들여놓는 거니까 참고하세요, 여러분.